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즉시 할인 정책을 실전 활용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를 운영을 하면서 즉시 할인 정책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품의 옵션 정책이 달라질 수 있고, 그 안에 옵션 상품화 할 수 있는 스펙트럼을 다양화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즉시 할인 가격 정책을 어떻게 활용하면 상품 등록 과정에 효율적으로 옵션 정책을 수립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 우선 매뉴얼에 준해서 상품 옵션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통상적으로 우리가 판매를 하는 가격대가 10,000원 이상의 가격대가 많기 때문에 10,000원 이상의 판매가인 경우는 최대 50%, 그 다음에 최소 50%, 마이너스 50%까지 옵션 정책을 현재 수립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플러스 100%, 마이너스 100%로 스토어 정책이 처음에는 발효가 되었는데 그 가격의 범주가 너무 넓다 보니까 옵션을 통해서 플러스 상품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상대적으로 좋지 않아서 최근에 플러스 50, 마이너스 50으로 그 오차 범위를 약간 축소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판매가가 10,000원인 상품에서의 마이너스 50%면 마이너스 5,000원이 되겠죠. 그럼 5,000원에서 플러스 50%이기 때문에 최대 15,000원까지의 상품만 팔 수 있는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것이 현 스마트스토어의 옵션 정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30,000원짜리 상품을 내가 대표 상품으로 만약에 할인을 적용하지 않고 판매를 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라면 옵션 가능한 상품의 범위는 마이너스 50%인 15,000원, 즉 15,000원에서 플러스 50%인 15,000원, 판매 상품 가격에 15,000원을 더한 45,000원까지 옵션으로 상품을 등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 옵션 정책에서 내가 만약에 플러스 2만원짜리 상품을 등록을 하고 싶을 경우도 있겠죠. 그러니까 대표 상품이 3만원인데 옵션을 통해서 내가 플러스 2만원짜리 상품을 판매하고 싶으면 현재 3만원에 플러스 2만원은 플러스 50%가 넘기 때문에 옵션으로 등록을 할 수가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의 핵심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그럴 때는 판매가를 3만원으로 시작하지 않고 할인 전 가격의 판매가로 4만원을 설정을 해 놓은 다음에 판매가의 할인을 10,000원을 해서 3만원으로 판매를 하게 되면 할인을 적용하지 않은 옵션 범위인 플러스 50%인 15,000원에서 마이너스 50, 즉 마이너스 50%인 15,000원에서 플러스 50%인 15,000원을 더한 45,000원으로 영역 범위, 오차 범위가 한정적인 거에 반해서 판매 가격 상품을 40,000원으로 설정을 해 둔 다음에 할인을 10,000원을 하는 거죠. 그러면 소비자가 구매하는 가격은 동일하게 30,000원으로 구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할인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는 30,000원의 가격의 상품이 15,000원에서 45,000원으로 옵션 가능 상품의 가격 범위가 정의가 되지만, 할인을 적용하기 이전의 가격과 할인을 적용한 후의 가격, 즉 판매 가격 상품이 40,000원으로 설정을 해둔 다음에 10,000원을 할인한 30,000원으로 판매를 할 경우에 적용 가능한 옵션 상품의 가격 범위가 15,000원에서 45,000원이 아니라 40,000원에 준해서, 그러니까 플러스 50이기 때문에 20,000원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50이기 때문에 20,000원입니다. 따라서 여기 지금 15,000원으로 되어 있는데 20,000원에서 60,000원까지의 옵션 상품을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다양한 상품군들을 옵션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할인 적용 정책을 적절히 활용을 하는 것도 옵션 상품 등록 과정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두 번째, 판매 가격의 상품을 이렇게 주기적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 상품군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즉 농산물인 경우는 출하 시기에 따라 가격 변동이 있기 때문에 농산물 같은 또는 수산물 같은 상품군인 경우에는 판매가를 고정하고 그 판매가에 따른 할인을 시기에 따라서 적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11월달, 12월달, 1월달, 2월달, 3월달에 출하되는 딸기값이 월별로 또는 주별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가격으로 상품 가격을 픽스를 하고, 그리고 출하 시기에 따라서 할인을 적절하게 적용을 해서 소비자들에게 오해 소지를 줄이는 노력도 판매자 입장에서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전주에 판매된 가격과 또 그 이후에 판매된 가격의 범주가 너무 수시로 변하게 되면 소비자들의 오해를 살 수 있는 여지가 있고, 또 상품 가격에 민감한 소비자들에게는 그러한 가격 정보, 즉 판매 상품 가격이 수시로 바뀌는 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인지하는 소비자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대표 상품 가격을 변경하기보다는 할인 가격을 적절하게 탄력적으로 적용을 해서 옵션 정책의 다양화를 꾀함과 동시에 소비자들의 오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스마트스토어를 지혜롭게 운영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푸드 윈도우의 상품을 입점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플러스 옵션이 등록이 불가합니다. 푸드 윈도우 정책상 플러스 옵션이 되어 있는 상품군은 나중에 심사 과정에서 거절이 되기 때문에 푸드 윈도우의 입점을 준비하고자 하는 상품군은 별도로 마이너스 옵션 정책만 수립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물론 옵션 수도 정책적으로 제한을 두고 있는데 5개까지 현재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옵션 정책은 사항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옵션 정책이 어떠한지 푸드 윈도우의 옵션 정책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지금 설명을 해드린 부분이 과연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줄에 있는 3만원짜리 상품, 대표 상품이죠. 대표 상품에 플러스 한번 2만원 옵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옵션 반영이 되지가 않겠죠. 왜냐하면 3만원에 플러스 50%인 15,000원만 옵션 설정이 되는데 2만원을 책정하게 되면 옵션에서 등록 과정에 오류 메시지를 보여주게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는 판매 가격을 4만원으로 설정을 하고 할인을 10,000원을 설정 세팅을 해놓고 판매가를 3만원으로 했을 때 옵션 범위가 마이너스 2만원에서 플러스 2만원으로 변경 가능하고, 그에 따른 변경에 따라서 옵션 상품이 등록 가능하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화면으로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품 현재 상품 판매가가 현재 30,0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30,000원으로 되어 있고 한번 옵션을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가 30,000원, 대과, 중과, 소과라고 가정을 했을 때 현재 이 판매가로 대표 상품으로 등록되어 있는 이 판매가는 중과라고 가정을 하고 소과는 마이너스 2만, 그 다음에 대과는 플러스 2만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옵션에 플러스 2만, 마이너스 2만을 한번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입력이 되지 않겠죠? 왜냐하면 마이너스 15,000에서 플러스 15,000까지만 등록이 되는데 그 범주가 오차 범위가 넘어가기 때문에 등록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우선 할인을 했을 때의 옵션 정책의 변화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판매가를 현재 할인을 적용하지 않고 30,000원의 옵션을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옵션이 등록이 안 되어 있을 때는 재고 수량을 관리자가 임의로 변경이 가능하지만 옵션 상품이 등록이 되어 있을 때는 이 재고 수량에 대한 수량이 옵션의 개별 상품의 옵션의 재고 수량을 더해서 재고 수량이 합계가 산정되기 때문에 옵션 상품이 등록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재고 수량에 대한 부분의 수치의 수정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부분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옵션에 한번 옵션 상품 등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에서 선택형의 설정함으로 체크를 먼저 하도록 하겠고요. 단독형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정책을 설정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합형으로 주로 많이 활용이 되는 사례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옵션을 한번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을 예를 들면 지금 중과가 30,000원, 그 다음에 소과가 마이너스 2만에서 10,000원, 대과가 플러스 2만에서 50,000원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옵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 주세요 라고 넣어주시고, 지금 중과, 그 다음에 가장 대표 상품을 앞에 놓는 게 나을 수 있겠죠? 소과, 대과. 네. 상품과 상품의 그 부분은 이렇게 쉼표로 이렇게 쉼표로 구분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쉼표로 구분을 한 다음에 옵션 목록으로 적용하기를 이렇게 눌러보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옵션 중과, 소과, 대과가 적용이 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과가 현재 30,000원으로 되어 있죠. 30,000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플러스를 할 이유는 없겠습니다. 소과는 마이너스 2만으로 우리가 이 마이너스 2만을 해서 10,000원에 판매를 하기로 지금 우리가 가정을 하고 있고, 대과는 플러스 2만에서 5만으로 한번 판매를 한다라는 가정하에 상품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보죠. 대표 상품의 옵션가는 반드시 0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품 가격에 현재 대표 상품 가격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 상품 중에 반드시 옵션가는, 대표 상품의 옵션가는 0이어야 된다는 것이 옵션 정책의 기준이기 때문에 중과는 반드시 0이어야 된다. 즉 대표 상품은 반드시 0이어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소과, 대과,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플러스는 키보드에서 별도로 우리가 플러스를 입력할 필요가 없겠고요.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키보드에 마이너스를 입력을 해서 해당 옵션 가격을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재고 수량을 한번 10개씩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수동으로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동으로 이렇게 일일이 넣어주는 방법이 있고, 만약에 옵션 상품의 이 선택 경우의 수가 많을 경우에는 재고 수량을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수량으로 넣어주게 되고, 선택을 해준 다음에 선택 목록 일괄 수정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옵션에 대한 재고 수량이 일괄 입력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저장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나오죠. 두 번째 옵션의 옵션가 항목은 최저 마이너스 15,000원에서 플러스 15,000원까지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옵션의 옵션가 항목은 최저 15,000원에서 플러스 15,000원까지 입력해 주세요. 즉 30,000원에 해당되는 상품 가격에 플러스 마이너스 50%가 현재 옵션 가격의 정책이기 때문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현재 그 옵션이 입력이 안 된다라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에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내가 플러스 2만, 마이너스 2만의 가격을 꼭 넣어야 되는 상품군의 옵션 정책이라면 서두에서 설명을 해드린 것처럼 판매가를 40,000원으로, 즉 플러스 2만, 마이너스 2만이 될 수 있는 가격으로 판매가를 설정을 해 둔 다음에 할인을 통해서 네, 10,000원을 입력해 주게 되면 소비자들은 30,000원에 구매를 하게 되고, 판매자는 소가와 대가, 즉 마이너스 2만 플러스 2만의 옵션을 원하는 그 옵션 정책에 맞게끔 설정을 하게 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특별히 손을 볼 부분은 없겠죠. 그 서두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현재 소가, 중과, 대가가 각각 재고 수량이 10개씩 현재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스토어의 재고 수량에 30이라는 값이 입력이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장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할인가를 안 넣었네요. 네, 저장하기를 눌러보면 이렇게 상품 등록이 완료됐다고 나오면서 현재 옵션이 등록이 잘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입력이 잘 되어 있죠. 중과 30,000원, 소가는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2만이니까 10,000원에 현재 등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대과는 플러스 2만원이기 때문에 50,000원으로 현재 소비자가 주문 가능하게 상품 페이지의 옵션 정책이 맞게 적용이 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추후에 내가 판매 중인 상품이 다 판매가 돼서 재고가 없거나 판매 시기가 끝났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상품 관리, 상품 조회 수정에 현재 판매 중인 상품을 누르고 내가 품절하고자 하는 상품을 상품 목록에서 수정을 눌러서 클릭을 선택을 해주면 그 상품 페이지를 만드는 그런 내용으로 화면이 넘어가게 되겠고요. 옵션 설정함에서 설정 안함으로 하면 또 옵션을 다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옵션을 임의로 만들 수 있는 이용자인 경우에는 설정 안함으로 해도 무방하겠지만 옵션을 굳이 만드는 것이 불편하거나 좀 어려움이 있는 이용자, 즉 관리자인 경우에는 재고 수량만 0으로 놓고 일괄 앞에 부분을 체크를 하고 선택 목록 일괄 수정하기를 누르고 품절을 누르게 되면 이 상품이 품절로 이제 넘어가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구매가 이제 불가능한 상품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어보죠. 그러면 확인을 누르면 해당 상품이 품절로 되면서 구매하기가 불가하게끔 상품 전환이 품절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물론 출하 시기가 돼서 다시 이제 수확기에 이제 수확이 되고 이제 선별이 돼서 판매가 가능한 시점이 되면 상품 조회 수정에서 재고 수량을 내가 판매 가능한 부분까지 입력을 해주고 이렇게 입력해주고 일괄 수정을 누르고 저장하기를 누르면 다시 이 상품은 판매 중으로 넘어가면서 2시간, 3시간 정도가 지나면 스토어 네이버 쇼핑에 검색 노출로 반영이 되어 판매로 가능한 상품으로 전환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0으로 놓고 적용을 해볼까요? 네, 확인을 누르고 한번 다시 품절됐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옵션의 중과 소과 대과가 현재 품절이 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급변화된 산업의 중심에 농산업도 예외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프라인 또는 육체 노동 중심에서 지식산업, 지식노동을 해야 될 중심에 농산업이 자리 잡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프라인 중심의 수익 모델을 찾는 방식에서 탈피하고 온라인 시장의 진입을 통해서 농가 소득이 신압으로 한 발 한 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 대한민국 농업 현장에서 땀 흘리는 모든 분들을 응원드립니다. 파이팅!